NumPy란 무엇일까요? NumPy는 수치 해석용 파이썬 라이브러리로서 파이썬보다 연산 속도가 빠르며 Ndarray를 이용한 다차원 행렬 자료 구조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본 과정에서는 다차원 배열을 생성하고 배열을 사용하여 데이터를 처리하는 방법에 대해 학습합니다. 또한 행렬과 벡터를 통한 다양한 계산에 대해 다루게 됩니다. 본 과정의 특징으로는 학습 내용 중 키포인트를 도입부에서 질문을 통해 제시하여 미리 알아볼 수 있고, 본 학습에서는 실습 코딩 부분을 모두 캡처 화면으로 보기 쉽게 제공하고 있습니다. 파이썬의 필수 데이터 분석 라이브러리 NumPy의 활용법을 통해 데이터 분석에 필요한 역량을 키워보시기 바랍니다. NumPy를 활용한 데이터 처리 및 연산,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.